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시편의 이치. 시편은 이스라엘의 풍부한 경험을 담은 책이다. 유대인들이 쓰는 안다는 말은 경험한다는 말로 객관적으로 관찰한 지식과 다르며 몸으로 겪은 것을 말한다. 그들 속에서 풍부한 경험이 나오는 것은 고대 근동 지방의 이집트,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를 비롯하여 그리스, 로마로 이어지는 강대국들의 침략 속에서 고난의 잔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어찌할 수 없는 약한 민족이었기 때문이었다. 강한 민족이었다면 그렇게 진한 경험이 나올 수 없었을 것이다. 강했다면 싫은 것은 거부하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약했기 때문에 오는 것을 다 받을 수밖에 없어 그렇게 농도 짙은 경험이 나오게 되었다. 신명기 7장 7절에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지만 너희를 사랑함을 인하여 너희 열조와 맹세함을 인하여 너희에게 이런 복을 주었다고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백성을 사랑하고 들어쓰신 것은 약함 때문이지 강하고 탁월함 때문이 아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약함을 인해서 그의 어떠하심을 드러내신다. 그래서 인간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겪을 수 있는 문제는 이 민족의 역사 속에 다 망라되어 있다고 할 수 있다. 인간의 번뇌가 몇 가지인지 다 세지 않아도 약한 모든 것을 겪은 것이니 이 시편 속에 모든 인간사가 다 들어있다. 그래서 고난과 풍상이 지나는 동안 이 백성은 하나님께 가까이 있고 하나님에 대하여 열려있는 백성이 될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안 되고 절대적으로 절대자가 있지 않으면 안 되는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오시는 길.
이것이 표면적으로는 고난받는 백성의 역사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말씀하는 길이 열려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하여 겪는 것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길이 열려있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기회를 제공하게 된다. 단순하게 한 민족의 역사 같으면 이렇게 볼 필요가 없지만 이 고난받는 민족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문이 열려있고 길이 있기 때문에 이 속에서 어떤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통로, 축복의 통로를 발견하기 위해 말씀을 열심히 보는 것이다. 어떤 과정을 거친 사람들의 말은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 자신의 표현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어떤 과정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깊이 보고 그 속에서 나는 세미한 음성을 듣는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과 함께하지 않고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 욥기의 관점에서 본 시편 1편. 시편 1편은 시편을 대표하는 시이기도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좋아해서 즐겨 암송하고 교회 오래 다닌 분들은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외워져 있는 그런 시편이다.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의 나무가 시절을 좇아 가시를 맺음같이 그 잎이 마르지 않고 그 행사가 형통하다고 말씀한다. 우리가 다 즐거워하고 아멘하고 싶은 말이지만 이 말씀에 아멘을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는데 바로 욥이다. 욥이 시편 1편을 읽으면 내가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고 잔치를 벌이고 다음날 혹시 마음이 허망해질까봐 아들들을 다 여호와 앞에 세워 제사를 드렸던 사람이다. 하나님의 법을 떠난 적이 없는 사람인데 그가 한 모든 것은 모든 것을 잃고 그 몸이 죽기 직전까지 가게 했다. 시편 1편의 내용은 욥의 세 친구의 이야기와 거의 같은 내용이다. 욥의 친구들은 네게 그래도 잘못한 것이 있어 그렇지 공연하게 하나님이 그러시지 않는다 말한다. 어찌 사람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다 하겠느냐. 흙집에 살고 티끌로 자기 거처로 삼고 사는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다 하겠느냐고 말했다.
그러나 욥은 아무리 돌아보아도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욥이 시편 1편을 보면 이 말씀은 나에게는 해당하지 않는 말씀이라고 할 것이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면 정말 그 행사가 형통할 것인가? 깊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살면 이것이 정말 복 있는 사람의 길인가? 욥기와 이어지는 시편 1편의 모순을 하나로 묶는 절대적인 원리가 그리스도라는 원리이다. 사실 그리스도가 없으면 성경은 모순 덩어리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해석되지 않으면 이현령 비현령이 된다. 갖다 붙이기 나름이고 교회가 둘로 나뉘어 싸울 때도 여기서는 이 구절을 저기서는 저 구절을 가지고 싸운다. 그래서 일본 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두고 한쪽에서는 뱀처럼 지혜롭게 하라고 하고 또 한쪽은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했다고 하면서 싸웠다. 그리스도가 없으면 성경은 그렇게 모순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고 모순으로 널려있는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 모든 반목과 모순을 깊이 만나게 하는 신기한 원리가 그리스도이다. 그래서 시편을 강의했던 마틴 루터도 시편이라는 계란은 그리스도라는 바위에 던져 깨지 않으면 먹을 수 없다고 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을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